아 이거 산악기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드래곤로도 배네. 드래곤 배네. 드래곤 배네. 드래곤 드곤 하자. 드곤.
몰라 산악기지 배는데 일단.
난 드곤 할게.
아, 나 다, 다 싫다
어차피 이거 상대가
아.
맵이.
아 존나 다 하기 싫은 맵들.
우와 좆됐다. <laughs> 기도해라.
아, 제발.
기도해라.
이판 버리자.
그만하자.
<laughs> 같은 생각이었나 보다.
근데 오히려 이게 더 쉬울 수도 있긴 해.
아 맞아.
아,
맞아. 이게 더 쉬울 수도 있긴 해. 뭐야 우리 센터 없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여기 안 보이는데?
센터 가운데 쪽 있다.
여기 컨테이너 많은데 하나 있어.
어 컨테이너야. 거기가 그냥 컨테이너야.
다운 어디 뭐야? 하나 더 하나 더.
센 질렀다 센 질렀다 센 질렀다 센 질렀다 센 질렀다 센 질렀다. 센 하나 피해 센 필 센 다운 센 다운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피 다운.
네, 컨테 하나, 컨테 하나.
아 컨테 하나? 오케이.
컨테 하나. P60, P60.
나이스. 얘 아까 그 미사일 쪽이었던 애.
미사일 쪽이었어.
우리 뒤치기랑 삐 전체 다 보고 있어. 상곤자 플레이 봐.
센터로 못 오지. 센터로 못 오지.
이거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나 서치 쪽으로 갈게. 나 서치로 땡길게. 잘못 눌렀어. 나 힐 고장났어.
안에 있어 안에.
미사일 안 해? 오케이. 우리 폭 있어. 한 명이 폭 있어.
하나 그냥 짧게 까주라. 길게 하나 까줘 그냥. 아 삑만 안 나게.
그래 푸싱 넣자.
하나 둘 셋.
센터. 아 P63. Nice.
하나 더.
Nice.
상거에 네 위에 하나.
알아 알아. 그냥 냅둬도 돼 냅둬도 돼. 가게 냅둬도 돼.
안 건넬게.
아 어차피 설 뒤편만 돼. 상구 있는 쪽에서만 돼.
위에 올라가 있다.
아, 자 오른쪽 나이스. 위에도 있대. 넘어갔다 넘어갔다.
얘 필. 대곤이 필. 대곤이 필. 둘 다 필. 둘 다 필. 나이스 폭. 예.
다운.
나이스.
나이스. 상구 잘했다.
아 뭐야 롱사 나와 있다. 아 우리 부팅 보는구나. 까비. 나이스 살았다.
나이스.
타이밍으로 컨템포 하나 까주면 대박이긴 한데.
오른쪽 있어.
아, 여기 둘, 여기 둘.
나이스.
부팅한다. 부팅 째고 있어.
셀리 필.
오케이. 빠진 건데.
빠졌다.
어? 여기 펠리 하나. 이거 그 전체인데.
거기 빠진대. 거기 빠진대.
둘 더, 둘 더, 둘 더.
나이스 폭.
아 이쪽 둘 더. 나이스.
야, 여기 하나 왔다 필.
중길, 중길.
펠리 필. 중길 필.
중길 내가 째줄게. 중길 내가 째줄게. 중길 적배야.
서치도 조심해. 서치로 돌아올 수도 있어 이거.
여기
아 서치 도는 거 같은데. 어 뒤쪽. 우리 울배 쪽에서 온 거.
라플 30이야.
야, 여기 오면 머리로 오냐 아니면 몸으로 오냐?
머리부터 오야. 근데 우리가 지금 보고 있어.
우리가 서치 클리어 시켜줄게.
아 클리어 띄울게.
딴 데 봐, 딴 데 봐, 딴 데 봐.
클리어했어, 클리어했어, 클리어.
라플 반피야. 부스팅 라 스나 부스팅 스나.
여기
나이스.
나이스.
아 부스팅에도 하나 더 있다.
부스팅 있어.
아 오케이. 하나 오른쪽 오른쪽 힐 P3 P3 P3.
오른쪽 필.
헉.
어,
오케이 나 모른다. 어 뒤로 빨았다. 나이스.
새길 사운드 있다. 새길 사운드 있어. 퍽 하나.
뒤치는 봐야 돼 한번. 내가 볼게 내가
형 바꿔 그냥? 나 가도 되냐 여기 한번?
가 하고 싶은
가봐. 어. 뒷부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뒷부에서 자르면 좋고.
여기 하나.
나이스.
나이스.
그렇게. 나이스 천천히. 낚시 같은 거 지금 설대 먹어놓은 거 조심하고 이제.
나 boosting 한번 해주고. 뭐야.
스나가 이제 롱 열고 열어놓으면 돼. 설해도 돼요. 설해도 돼. 설 박아도 돼 그냥.
뒤치기 있다. 뒤치기 있다.
설대. 설대 있어. 서치 있어.
새길 있다.
서치.
새길 있다. 새길 있다.
서치 있어. 서치 있어. 서치 있어.
아, 설했어.
그리고
설했어. 설했어.
솔직히 아롭시야. 씨발 갑이다.
서치 둘 서치 둘 서치 둘
어.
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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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치.
서치 둘.
아, 서치 둘.
포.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서치 하나 더 라플.
나이스. 스나 없어. 얘 어차피 스나 없어.
새길 새길 둘 새길 새길 둘 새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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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새끼한테 새끼한테.
생게 다운, 생게 다운.
새길 다운. 얘 뒤치기 아니야?
얘 서치였는데 얘도?
보고 있어.
아, 그래?
상황에 뒤치 봐줘.
아까 서치 둘이었는데 얘가
뒤치기.
나이스.
어.
어, 스나는 그냥 스나끼리 같이 열어봐.
앉아줄래?
멸망쳤어.
나도 앉아줘.
어.
여기 알려줄게.
가자 한 번에 가자. 가자.
어, 해봐.
저기 있다 있다.
하나 둘 셋.
때문에. 아, 씨발, 반신 왔어.
퍼퍼퍼퍼.
네, 먹어놨어. 폭 가봐 폭 가봐 그냥 폭 가. 폭 가.
나이스.
아, 많이 다운, 다운, 많이 살았다,
퍼퍼퍼퍼.
질러 질러 질러.
많이 살았다.
어, 이거 먹어놨어.
바닥 설 중이야. 뒤지기 재봐. 뒤지기 하면 뒤지기 재봐. 바닥 설 중이야, 설 중.
어, 내가 쓸게, 이거.
어.
왼쪽도 있어 왼쪽도 있어 왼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내가 중길 볼게. 내가 중길 볼게. 내가 중길 볼게. 내가 중길 볼게.
왼쪽 있다, 왼쪽 있다, 왼쪽 필짜리. 왼쪽 둘, 왼쪽 둘, 왼쪽 둘. 포포포. 왼쪽 라플까지. 라플 한 대.
보내야 돼 보내야 돼. 너 어차피 중길이야.
나이스.
나이스.
왔다. 나이스.
나이스.
에서 서치 스나 서치
센치 다운.
아, 많이 살았다, 많이 살았다.
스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얘 뒷길 얘 뒤치기 조심.
나이스.
얘 뒤치기인데?
아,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아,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무조건
좋았다!
근데 원컷만 잡혔어.
무조건 우린 화력으로 해야 돼.
좋았을 텐데.
우린 화력으로 해야 돼.
쇼린.
쇼딘.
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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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고
쇼린들, 쇼린들, 쇼린들.
쇼딘 개많아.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삐고 있어. 그래 삐고 있어.
쇼린 나고 다운.
나이스.
나이스.
머리폭 하나.
쭉 빠줄게.
머리 폭 같다. 뭐
머리클, 롱킬.
또 쓰나다.
삐고 있어.
머리.
머리 다운.
삐꾸, 삐꾸,
라스트 페이커 아니야?
뭐, 아, 라 삐꾸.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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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어.
아 그냥 숨어 숨어 숨어. 나이스.
나이스!
너 좋았다.
아니, 잘 잡아.
나 이거 시작복 되게 다음이야.
롱포 하나 까볼래 그냥?
삐고 삐고 있어. 삐고 있어.
어? 아, 오케이. 잘못 갔나?
나 삐었어.
2층 입구 2층 개급포
어 그냥
삐꾸 쐈다.
2층 개급포.
삐꾸 쐈다.
나이스.
2층 2층
나이스, 삐꾸.
아, 정면 정면 정면.
2층 입구 2층 입구 2층 입구 2층 입구.
다 빼간다.
콜.
아, 나 2층 빼고 왔어, 빼고 왔어.
삐꾸, 삐꾸, 셋.
오케이, 오케이.
다운이야, 이거.
오케이.
나 2층 낙하 있어.
이거 삐꾸 하나, 삐꾸 하나. 하나 안 보여, 하나 안 보여.
다운, 삐꾸 다운.
얘도 삐고 조심. 얘도 삐고 좀 클리어 나가봐 형. 내가 2층 봐줄게.
아 적배 뭐야 이거?
아, 클리어, 클리어. 보는 것 같아.
예,
아니
적배, 나이스.
나이스.
뭐야? 뒤치기 당했는데 이겼는데 뭐야?
벽폭도 던지자. 폭 다 빨 줄 아네. 삐스나 나와 있는 것도 생각해야 돼.
정면 할 거야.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아, 쟤 더 그냥 쟤 쓰레기라 던진다.
깨끗. 캐비넷, 캐비넷.
확인. 천천히 해야 돼요.
어.
이거 삐 살때 스나, 삐 살때 스나.
피 없으면 스나로 바꿔.
아, 캐비, 개끌 있어.
확인.
개끌, 앵글 쪽 있어, 앵글 쪽 있어.
나이스.
살때 스나 다운.
어, 앵글 쪽 있다.
100개 있대, 100개 있대. 같이 침투하자. 천천히. 들어가, 내 설대 들어갈 때, 설대 들어가.
2층 안 보여. 2층 안 보여. 앵글 조심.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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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설대 들어가.
댓글.
앵글, 앵글.
나이스. 나 설해, 설해. 나 설해. 너 할 거야.
예, 설치.
나이스.
야, 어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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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박스 있어. 롱이 한대.
어, 1문이야, 1문.
어, 이쪽 나온대.
1만, 1만 P50. 두 대.
어, 나이스.
더, 더, 더. 나이스. 3기 안 보여.
안 잡을래, 거기?
중통 사운드 하나. 2층 하나.
위에 올라가 있다. 위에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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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2층.
위인가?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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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비넷.
폭 없어? 폭 없어?
2층 캐비넷.
하나.
나이스.
아 총알 없어.
어.
아, 2층 캐비넷 있어.
폭 없으면 스캔해야 돼 가서. 너 스캔하고 와. 바로 앞에. 개끝 개끝 개끝.
개끝 개끝 개끝.
몸폭이야. 개끝 일기 개끝 일기
야 싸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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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
이거 나 중통이거든?
일기 개끝 일기 개끝 일기 개끝 일기 일기 라스트 일기 라스트 일기.
개끝 다운 개끝 다운. 1기 아니라 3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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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1기 안 보이는데?
아, 셋,
벙커 설치 벙커 쪽 싸웠어 싸웠어 싸우는 중 싸우는 중.
설대 설대. 벙커?
아!
오케이.
야 삐꾸 삐꾸 박스
삐꼬 삐꼬 삐꼬야 삐꼬
입구야?
뒤 박스 뒤 왼쪽 박 왼박 뒤 왼박 뒤 왼박 뒤.
알갈았다. 얘 바보야 바보 그냥.
173. 아, 나이스, 나이스.
저기다.
어.
씨발, 개꿀하겠네.
어우. 아짱이 잘 잘라줬다 이거.
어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이설대위.
지금.
삐롱폭.
꼭 못 가네. 근데 삥나네. 어디서
VS
스나, 에고다, 에고스나, 에고.
어디서 본 건 있는데 삥난다.
정면클.
여기 에고스나, 에고스나.
녹티, 녹티, 녹티 있다, 이거 또.
에고스나 따.
나이스.
나이스.
2층 사운드 또 있다. 2층 또 개끝 간다.
녹티 안 있었어?
녹디가 스나야?
모르겠어. 점프했어.
앵글의 중통, 앵글의 중통. 앵글 필. 캐비넷.
녹티. 하나.
캐비넷 피사십사.
아, 라이프 같은데 녹티 라이플이다, 이거.
아, 숏 하나, 숏 하나, 숏 하나. 녹디의 숏, 녹디의 숏이야. 그럼 얘 삐돌, 삐돌.
또 라이플 이거. 몰라, 이제.
캐비넷,
중통 앞
아 저기 있으나 오른쪽 끝에
캐비넷, 캐비넷.
중통 앞 스나, 중통 앞 스나,
중통 아래 쓰나 중통 아래 쓰나 중통
캐비넷 다운, 캐비넷 다운.
중통 아래, 중통 아래.
아래 쓰나 중통 아래 쓰나.
중통 아래 써나? 오케이.
낙하면 안 돼. 낙하면 위험해.
아, 앵글 먹을게, 앵글 먹을게.
일벽, 일벽 쪽. 일벽
혼자 둘 기둥
둘, 둘.
쪽도 중통 앞, 중통 앞.
뒤 기둥 쪽 둘 기둥 쪽 둘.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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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하나, 사기 하나, 사기 하나 더.
하나 더 스나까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몰라 얘 몰라 얘 몰라
사기 다운이야.
바보. 얘
몰라.
얘, 쇼시였다네.
숏이었어, 숏이었어. P70. P10이야, P70.
아, 이거 홀더러는 것 같은데?
우리 뿅 본죠?
아,
보고!
아 1문 1문 1문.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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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문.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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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철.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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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중통 앞, 중통 앞, 중통 앞. 중통. 천천히 끼고 싸워도 돼. 기둥 끼고.
바닥이야 형.
나이스, 이겼다. 이거 이겼다. 자리 존나 유리해. 나이스.
아, 피가 왜 이렇게 많아, 슈발. 아, 미안. 아.
아깝다, 이거.
엠지가 이렇게 센 약하네.
MC가 좀 에바긴 했다.
삐롱, 삐롱.
이런 같이 정리해줄게.
다운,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살았다, 살았다.
얘 설대 쪽 하나 있어?
이거 2층 밀자. 폭 있는 사람 있어?
없어. 우리 다 없어 우리 다 없어 우리 다 박스 딱 다
나 폭 없어. 나도 폭 없어.
그럼 짤짤함 칠게, 짤짤함 칠게.
없어.
이거 무조건 개끝 아니면 그거야.
마치 형만 폭 있는데? 마치.
나이스, 뭐, 포커스 뭐.
개끝, 개끝, 개끝. 개끝. 개끝 다운, 개끝 다운.
나이스.
아,
롱라이프 빠지고, 롱라이프 빠지고. 설대 쪽 하나 빠졌다.
2층, 2층, 또 2층 또 올렸다.
1번,
설대 2층, 설대 2층.
얘네 2층, 얘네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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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설대 2층, 설대 2층.
1문 필, 1문 스라 필.
설대 2층, 설대 2층
아,
설대 2층 다운.
딸.
나이스.
1문 스라 필이야, 1문 스라 필. 1문 스라 포, 리포. 1문 스라 다운.
1에서 어디 폭?
나이스. 이거 A 설대 있던 애인데 1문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이거
조심해봐.
삐설대 하자, 삐설 하자.
아, 이거 중동 조심, 중동 조심. 중길, 중동 사운드, 중동 사운드, 중동 사운드.
2단설 할래, 2단설?
아, 우리구나.
나 일단 롱살이야, 이거 삐롱설.
우리 소지 잡아놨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삐롱 볼게, 내가 삐롱.
아, 여기 브리핑 안 돼.
나 삐롱 보는 중이야.
나 이러면 들어온 볼 수 있어. 사운드 한번 우리 건가?
롱살.
야 중통 중통 중통.
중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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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동.
이겼어, 이거.
중통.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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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이거 이겼어. 자리만 잡으면.
완전 필.
네. 아 씨발 왜 안 죽어 개 씨발.
79. 아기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오른쪽 올라가서 센터에 폭 나오거든? 센터 스나 하면 열어줘.
오케이, 오케이. 너 따라가면
센터가
오른쪽 올라가서
찍어.
어디야?
왼쪽. 오른쪽 가서 왼쪽.
이거 올타랑 이것만 아니면 이길 수 있어.
어. 여기서 왼쪽.
여기. 가운데 길 땅.
하나
개구미 뚫, 개구미 뚫, 개구미 뚫, 개구미 뚫.
가운데 길 하나 더.
둘.
여기 중길, 중앙.
고.
야, 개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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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부한다고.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중앙, 하나 더, 중앙 하나 더.
아, 밑에 하나 있어. 개구미, 개구미, 개구달,
중앙 다운.
개구매. 나이스.
어.
씨발, 이거 그냥 사서.
애살해야 되나?
예,
아, 에사르 돼. A 붙을게. B계란 안 보였거든? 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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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게라, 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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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게. 적계단, 적계단.
나 책방 볼게. 너 거기만 봐봐. 나 일단 책방만
어.
예, 아프네, 아주.
봐.
나이스.
나이스. 오, 이거 다 아프네. 상어가 다 아파.
어.
하나 다운.
아 이거 두고 놀타 아니면 이길 수 있어.
센스라 다운, 센스라 다운, 센스라 다운.
계단.
B계 있어, B계란 있어, B계란 있어, B계란, B계란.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B계단, B계단 다운.
얘 싸자. 라플이야?
아니, 라플이야, 라플. B쪽 클리어, B 오픈. 얘 또 약간 그건 생계란에서 올랐거든, 적계단?
어. 어디 씨발 낚시 개새끼 이거.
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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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게. B 사람 되겠다, B 사람 되겠다.
아,
기다려줄게.
어.
표 넣는데, 표 넣는데, 표 넣는데.
개찰구래, 개찰구.
어, 그래, 거기.
선택인데 씨.
개찰구 째고 있어. 어. 적게 찰구야.
여기 삐, 삐살 때, 삐살 때, 삐살 때, 삐살 때.
어. 아, 우리 다 붙어봐, 다 붙어봐.
나이스.
나이스.
아니,
거기 무조건 포가. 이상.
응, 그래, 폭 빼고 가야 돼, 형.
나 아니야, 쟤.
아, 뭐야, 센 질렀다, 센 질렀다. 책방 질렀, 책방, 책방.
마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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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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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B포, B포.
하나 더 조심.
어. 나 B딱일이야.
이거, 씨발.
개구민 있다. B개구 수 있어. 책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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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방.
야, 뭐.
도서관.
더 있어.
책방, 책방. 어, 맞. 어, 하나 더.
싸. 어, 나이스.
다운, 다운. 나이스.
아니야?
어, 다운, 책방 다운이야,
책방 올라와봐. 책방 올라와봐. 낚시만
어, 왔어
책방 다운이야.
체크하고.
왔어 왔어.
낚시만 체크하고.
어. 뭐야, 나 부싱 올려줘? 어, 너 어차피 넘어가잖아, 그냥.
나 여기서 그냥.
내가 몸빵 쓸게, 상환아. 기다려봐.
왔어. 오른쪽 사운드.
내 사운드 아니야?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이야. 설대 쪽 설대 쪽.
아래쪽.
올 거야 형.
오케이.
됐다.
그쪽 입구 올 거야. 사운드 그쪽이었어.
잠깐만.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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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어, 설 붙어졌어? 왔다.
설정인데?
피백.
어디야?
필, 필.
카이팅 씨발. 피따길.
피 숫자 1.
오른쪽.
생기설 나갔어, 생기설 나갔어.
나 설중이었는데?
개찰 나갔다.
<laughs> 씨발.
아, 온다면서 너 왜 설 붙이고 있어? 나이스.
아니 설 먹으려고.
다운.
여기 있다.
뭐였지?
개구째 줄래, 개구?
B, B, 그, 밑에 중간다리 먹혔어? 중간다리 먹힘?
아, 오케이.
어디 봐야 되나?
우리 B계단 째고 있고, 어.
해병. 너
어디가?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B 계단, 나이스.
뒤로 가.
B 다운.
여기 아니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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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여기.
아.
어 쭉 가 쭉 가.
거기 적혀 있잖아. 쌤, 연결다리, 연결다리, 다운, 연결다리. 오씨, 이
알았어.
알겠어.
새끼 뭐야?
왼쪽. 거기서 오른쪽.
하나 더, <laughs> 하나 더!
하나 더 있는데요, 하나 더?
오른쪽.
연결다리, 연결다리, 중간, 중간다리, 중간다리.
연결돼, 연결돼.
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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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P38.
피 사이퍼. 아, 그쪽 저방만
어, 거기 앞에.
도망간다.
했어야 했는데.
어.
해제해도 돼 해제도 돼 해제. 그냥 해제 그냥 해제 그냥 해제. 그냥 해제. 돌지마 돌지마 개새끼야 돌지마.
나이스. 저기 뭐라 그러더라?
몰라.
아웃코스 인코스라 부르면 돼.
아, 맞아, 맞아, 아코스, 아코스. 맞아, 맞아,
정면 클. 정면 클.
이렇게 하나씩 더.
패스 안 본다 형.
정면 클리어, 정면 클리어. 너 3mm, 3mm.
2층 입구 사운드, 2층 입구 사운드. 이거 난간 산거 같은데?
정면 싸움자.
원래 삐고 스나 있어.
빠지고.
2층 입구. 마크다. 다운.
정면 클.
하나 더. 2층 입구, 2층 입구 라플. 다운.
나이스. 정면 클. 홀스나 있었어? 지금 몰라? 상호야?
라플 하나. 아, 피반.
아,
아.
2층, 2층.
정면 클.
2층 다운.
나이스.
뭐야, 이거 왜
얘 뭐야
홀이었다.
이렇게 밀어?
피반?
액션. 오, 씨발, 존나 아프다, 저거.
P55.
P55, 55.
쇼딘 쇼딘 쇼딘.
나이스.
나이스.
B롱 끼리야.
정면 클.
삐꾸 들어온다 들어온다.
삐고 삐고.
삐꾸 스나까지. 삐둘.
오, 이포, 얘네 포 없다. 이포 날라다. 근데 이포.
삐꾸 스나
2층 다운, 2층 다운.
나이스.
삐꾸 다운.
삐고 라플도 있었어. 나이스.
패스 홀돌이던데.
삐꾸 하나 더.
삐고 박스 스나 스나 삐고 스나.
2층 하나 더, 2층 하나 더. 나 2층 낙하한다.
하나 가지.
간다.
2층 있어.
간다. 삐고 빠지는 거 필, 빠지는 거 필.
왼쪽으로.
어디 가 새끼야.
2층, 2층, 2층. 어디 간지 몰라.
안 내려온 것 같은.
아, 2층 빠진 것 같은데? 앵락 없으면 2층, 2층 그대로, 2층 그대로. 나이스.
어둘 나와 이 새끼야. 아, 삐롱 질른다.
얘 눈백사 있었어, 이거.
삐롱 질른다. 얘네 삐롱 질렀다.
아,
하나
에이 존나 많다.
나이스.
하나야 삐롱 하나야. 얘네 A야.
에이 에이 하나 더 떴어 머리. 나이스.
에이, 막아 봐봐.
와크다운, 나이스.
정면 하나 더 있었어 스나.
아이, 살아도 돼.
쇼딘.
하나 더 패스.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아, 이거 피 빨았다.
설대, A 설대 쪽. 쏴. 지금 있고. P 44.
왜 안 죽냐 이거.
중통 다운.
이면 봐라.
아, 총알이 없어.
어디?
야 설대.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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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2단설이야
설대, 설대 둘, 설대 둘, 설대
2단설 2단설 2단설
2단설이야 2단설.
둘, 설대 둘.
2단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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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폭.
폭 가면 돼, 폭 가면 돼.
아, 좋됐다.
나이스 폭. 나이스 폭이야.
나이스!
나이스.
롬포.
잘라 일단 어떻게 하는지 보고 그 다음에 그거 하자. 2층 전진,
전지사, 나이스.
전진 샀다.
2층 전진 다운. 이거 B롱 있어, B롱 있어.
정면클, 정면클.
폭.
B롱 있다. 아,
맞겠나 이거.
쇼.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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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아,
나이스.
이거 B둘이야, B둘이야.
투.
얘 B둘이었어. B 입구 하나 2층이었어.
에이클.
아, 하나 중통함인 것 같은데?
나,
얘 B설 박으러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아, B 2단설 박자.
비설할게.
어, 2단
2단 설하자 2단 설하자.
아무나 해도 돼. 어, 2단설.
통화님 1문 사운드.
어.
아, 야, 노기, 노기, 노기. 중통 노기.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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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문.
2단설 2단설이야 2단설이야.
중통 노기.
1문 스나.
한 명 잡으면 돼. 한 명까지 1문 쓰라.
어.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아 어떤 새끼가 또 먹었어?
이겼어, 이겼어.
아니, 클랭크 전에 킬도 의미가 없는데. 어디야?
중통 중통 중통.
중통?
아 씨발 또 페일이야 개새끼.
아, 어차피 2단설이야.
진짜 존나게 많네 개새끼야.
맛있다. 맛이다. 맛있다.